핑.
네.
오리사. 아, 오리사의 덩크?
정크.
어 드론 없음 드론 없음.
어, 너무 아픈데?
뛰어도 돼요 뛰어도 돼요.
뭐 좀
드론 없어.
어 살짝 피 관리?
그리고 예, 예, 왼쪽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. 미스 왼쪽 왼쪽.
아, 힐 밴이 안 터지네. 어, 힐 밴을 해줘야 되는데. 응.
어.
아, 정신없다, 이거.
공 쳤거든요. 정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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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.
비냉, 비냉.
없어, 없어.
아이, 늦었다.
아이고.
아 뭐야 불사였는데 죽네.
어, 아, 아.
<laughs> 진짜 맞은 거 아니야?
오리사 창 돌리기 빠졌다.
진짜 죽을래?
<laughs>
아, 정크 때문에 나 무서워서 못 가네.
그럼 여길 깔고 들어갈까 그럼? 헤디?
그것도 괜찮고.
음.
겐지 없는데. 뒤에 뒤에 정크 뒤에 정크.
어.
타요 펑펑.
나이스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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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님 고에너지니까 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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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알갈, 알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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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 아, 힐 했는데.
그리고
힐 한 방에 자기까지 돌렸는데.
라인 나왔다, 라인.
라인을 들었어?
상대 라인.
기다려.
<laughs> 왜 도브가 여기 있어?
오른쪽 방 돈다, 오른쪽 방.
각 벌려요 각 벌려. 바티 나랑 열로 와.
냉.
여기 여기 있 여기 있습니다.
야, 매트릭스 제가 깔아달라면 제 앞에 깔아줘요.
네. 근데 나 이 경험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미숙할지도.
깔죠, 깔, 깝시다, 깝시다, 깝시다.
어, 나 해야 안 되나?
아이고, 낙사다.
아, 잠깐만, 야!
와, 이거, 와.
까비.
아, 이 사람 너무 좋아하는데.
<laughs>